나요? 네. 안녕하세요. 이번 발표드릴 논문은 2022년 NeurIPS에 publish된 UniCLIP, Unified Framework for Contrastive Language Image Pre-training이라는 논문이고요. 저는 발표를 맡은 이미지 처리팀 류채은입니다. 이번 발표를 위해 힘써주신 이미지 처리 팀원분들 모두 감사드립니다. 발표 목차는 이제 background, notations, methods, experiments, ablation study, 마지막으로 conclusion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우선 background입니다. 이미 많이 알고 계시겠지만 이 논문은 contrastive learning을 기저로 둔 연구인데요. Contrastive learning의 대표적 paper인 SimCLR의 그 figure를 가져왔습니다. 초록색 박스를 보시면 강아지의 그림을 두 가지 다른 augmentation 방법으로 이제 증강시킨 두 이미지인데요. 이렇게 같은 그림에서 다른 augmentation 방법으로 파생된 이미지 pair들을 positive pair라고 칭하고 의자와 강아지 사진처럼 클래스가 다른 이미지들을 이렇게 negative pair이라고 칭합니다. 이때 positive pair끼리는 similarity가 유사하도록 그리고 negative pair끼리는 similarity가 낮도록 이렇게 훈련을 시키는 게 contrastive learning의 overall한 method입니다. 그리고 이 논문에서 이제 도메인이라는 용어를 modality를 대표해서 쓰고 있는데요. Intra-domain이란 도메인 내를 의미하는 용어로 이렇게 이미지와 이미지 혹은 텍스트와 텍스트처럼 같은 modality를 의미하는 표현이고, 반대로 interdomain이란 도메인 사이를 의미하는 용어로 이미지와 텍스트 pair를 이제 예시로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앞서 말씀드린 contrastive learning을 multimodal learning으로 확장시킨 논문이 이제 OpenAI에서 발표한 CLIP인데요. 이 SimCLR의 방법과 유사하게 이미지에 해당하는 텍스트이면 두 사이의 유사도가 높게끔 학습하는 방법론입니다. 그럼 이제 발표드릴 논문인 UniCLIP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이 논문의 목표는 이제 모든 intra-domain pair과 interdomain pair의 가능한 경우의 수를 하나의 동일한 embedding space에서 정의하는 것입니다. 보이시는 그림은 UniCLIP의 이제 framework의 overview인데요. CLIP의 embedding 방법론을 개선시킨 논문이다 보니 UniCLIP framework가 이 왼쪽 하단에 첨부된 CLIP의 방법론과 뭐 보라색 텍스트 인코더나 아니면 초록색 이미지 인코더 등 유사한 부분이 꽤 있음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이 보라색 정사각형, 직사각형 텍스트 projection head에서 추출한 이 동그라미 텍스트 embedding과 초록색 이 직사각형 이미지 projection head에서 나온 어떤 마름모나 아니면 별처럼 생긴 이미지 embedding 사이에 모든 similarity를 구하며 contrastive learning을 진행하기 때문에 이렇게 하나의 unified embedding space에다가 모든 가능한 경우의 수를 매핑하는 형식으로 UniCLIP이 구성되는 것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논문에서는 총 세 가지 정도를 소개를 하는데요. 첫 번째는 Augmentation Aware Feature Embedding, 두 번째는 MP-NCE loss라는 loss를 제안을 했고, 또 마지막으로 Domain Dependent Similarity Measure를 소개했습니다.
그러면 우선 Augmentation Aware Feature Embedding을 관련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CLIP에 있는 모듈 그림과 UniCLIP에 있는 모듈 그림을 살펴보면 다른 어떤 텍스트 인코더나 아니면 이미지 인코더는 이제 동일한 반면에 가장 차이점으로 눈에 띄는 것이 여기 빨간색 박스 안에 그려온 이 augmentation encoder 부분인데요. Contrastive learning에서는 positive pair를 구성하는 과정에서 augmentation을 도입을 하게 되고 이 이미지 augmentation은 이미지와 텍스트 pair에서 misalignment를 초래하게 되는 것이 이제 multimodal learning의 challenge인데요. 이제 몇 가지 예시로 이 misalignment에 대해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이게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예를 들어서 이렇게 보시는 것과 같이 이미지 텍스트 pair의 사과 사진과 이 사과를 설명하는 어떤 "A red apple is on the right of sliced green apples라는 글이 있다고 해보겠습니다. 그럼 이제 만약 이 사과 사진에 horizontal flip이라는 augmentation을 적용을 하게 되면 맨 우측의 augmentation 이미지와 같게끔 되는데요. 그럼 이 augmentation 이미지에는 이제 horizontal flip이 적용이 되었기 때문에 더 이상 이제 빨간 사과가 잘린 초록 사과의 오른쪽에 있지 않기 때문에 텍스트의 이미지를 설명하는 정보가 틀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misalignment가 발생했다라고 보실 수 있고요. 네, 또 다른 augmentation의 예시로는 grayscale을 변환하는 augmentation을 적용을 한다면 사과들의 색깔을 이제 RGB로 더 이상 알 수가 없어서 augmentation이 된 이미지에 있는 사과의 색깔이 빨갛지도 혹은 이제 초록색이지도 않기 때문에 augmented 이미지와 텍스트 사이는 이제 corresponding 하지 않게 되죠. 왜냐면 여기 텍스트에는 a red apple, 뭐 green apples 이런 식으로 칭하고 있는데 저희는 이걸 다 흑백으로 바꿔버렸으니까 더 이상 색깔이 존재하지 않잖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또 contrastive learning에서 자주 활용이 되는 augmentation인 crop 같은 경우를 이제 확인을 해봐도 crop을 통해서 이렇게 augmented 이미지를 만들어서 빨간 사과 부분이 잘리게 된다면 이 빨간 사과는 그 augmented 이미지 상에서 더 이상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이 augmented 이미지도 저희가 원래 가지고 있던 텍스트와 align 되지 않게 됩니다. 따라서 이 논문에서는 모델에게 어떤 augmentation을 이미지에다가 적용을 했는지 알려줌으로써 이런 augmentation을 통해서 발생하는 misalignment를 모델이 고려할 수 있게끔 하게 했는데요. 그럼 어떤 augmentation을 얼만큼 적용을 했는지는 모델에게 저희가 어떻게 알려줄 수 있을까요? 논문에서는 어떤 augmentation이 얼마나 적용했는지에 대한 정보를 11차원의 벡터로 구성을 했는데요. 예를 들어서 저희가 augmentation을 random resize crop augmentation을 적용을 했다라고 하면은 이렇게 하얀색 박스처럼 잘릴 거잖아요. crop된 부분이. 그러면 이제 자른 crop된 영역의 가장 왼쪽 상단의 coordinate를 이제 x, y로 잡고 그럼 이제 crop된 영역의 width와 height 또한 각각 가지고 와서 총 4차원의 벡터로 이 random resized crop을 얼만큼 어디에다 적용했는지를 표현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 random resized crop이 x, y, w, h로 이렇게 4차원의 벡터로 표현을 할 수가 있게 되고요. 또 이제 color jittering augmentation의 경우에는 color jittering에 해당하는 파라미터가 총 4가지가 있고 그게 뭐 brightness, contrast, saturation, hue 이런 식으로 4개가 있어가지고 color jittering을 얼만큼 어디에다가 적용했는지 또한 이렇게 4차원의 벡터로 표현을 할 수가 있고요. 또 이제 세 번째로 이 논문에서 고려한 augmentation 방법은 Gaussian blur라는 거를 사용을 했는데 이 Gaussian blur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이미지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blurring된 효과를 주는 augmentation 방법인데 이게 standard deviation 값에 따라서 얼만큼 blurring이 되는지가 조절이 되다 보니까 이 Gaussian blur를 얼만큼 적용했는지도 standard deviation 하나로 이제 표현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horizontal flip하고 grayscale converting도 augmentation 방법으로 이 논문에서 적용을 했는데요. 그래서 horizontal flip과 이제 grayscale convert augmentation이 각각 augmentation을 도입을 했으면 1, 그리고 도입을 하지 않았으면 0으로 매핑을 해서 표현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여기 밑에 이미지 예시로 첨부된 걸 보시면은 "우리 식당 정상 영업합니다." 이게 똑바로 쓰여 있으니까 horizontal flip이 되지 않은 거라서 0으로 표현을 할 수가 있겠고 또 이거를 이제 horizontal flip을 시킨 거는 이제 horizontal flip을 적용을 한 거니까 적용을 했다라고 알려주는 측면에서 이제 horizontal flip 값을 1로 이렇게 약간 flag처럼 적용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 최종적으로 다섯 가지 augmentation을 표현하는 값이 11개가 되겠죠. 왜냐하면 뭐 random resize crop에 4개 있고, color jittering에 4개 있고, Gaussian blur에 하나 있고, horizontal flip에 하나 있고, grayscale convert에 하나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총 다섯 가지의 augmentation을 표현하는 11차원의 벡터가 형성이 되게 되고요. 그래서 여기 이 파란색 부분이 이쪽에 그 framework에 있는 정사각형 파란색 부분이 되고, 그럼 이제 이 11차원의 벡터를 augmentation encoder에 넣어서 최종적으로 augmentation embedding을 얻게 됩니다. 하지만 이제 contrastive learning의 key idea는 이제 다른 augmentation을 도입을 했어도 같은 소스 이미지에서 출발을 했다면 이제 이게 positive pair라고 칭해지면서 이 positive pair는 유사도가 높게끔 훈련을 시켜서 이 이미지 인코더는 어떤 뭔가 downstream task에서도 좀 robust한 generalization ability를 갖추게끔 하는데 어떤 이 contrastive learning의 key idea가 있기 때문에 projection head에게만 augmentation embedding을 정보를 알려주게 되고 그리고 downstream task에서 주로 활용이 되는 이 이미지 인코더에는 augmentation embedding을 정보로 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여기 augmentation encoder에서 나오는 이 embedding 자체가 projection head에만 이렇게 전달이 되는 거를 아실 수가 있고요. 그래서 이미지 인코더는 이 augmentation에 대한 정보를 직접적인 정보를 받지 않게 됨으로써 조금 더 generalization ability를 잘 갖추게끔 학습이 되게 됩니다. 그럼 이젠 이 augmentation을 이미지에 어떻게 도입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논문에서는 이미지를 총 세 가지 augmentation을 거치고 그리고 텍스트에는 augmentation을 도입을 하지 않는데요. 이렇게 보시듯 하나의 이미지 텍스트 pair가 있을 때 strong augmentation을 한 이미지 이렇게 두 가지, 그리고 weak augmentation을 한 이미지 한 개를 만들고 텍스트에는 augmentation을 거치지 않습니다. 이때 텍스트 augmentation을 하지 않는 이유는 해봤는데 별로 이제 성능에 도움이 되지 않아서라고 논문에서는 밝히고 있습니다. UniCLIP의 research goal은 모든 interdomain, 그러니까 뭐 이미지와 텍스트 사이의 어떤 매핑, 그리고 intra-domain pairs, 그러니까 이미지와 이미지 또는 뭐 텍스트와 텍스트 pair 등 이렇게 하나의 이 모든 pair들을 하나의 통일된 공간에 매핑을 하는 것이었으니까요. 가장 밑에 figure에 보시듯 모든 이미지와 이미지 사이에서의 similarity, 그리고 이미지와 텍스트 사이에서의 similarity, 그리고 텍스트와 텍스트 pair 사이에서의 유사도를 학습을 하게 됩니다. 다음은 논문에서 제시한 loss에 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논문에서 도입한 이 MP-NCE loss의 motivation부터 말씀을 드리면 interdomain pair와 그리고 intradomain pair의 학습 난이도 차이가 있을 것이다 라는 부분에서 시작이 되었습니다. 즉, 이미지와 이미지 사이에서의 학습, 그리고 텍스트와 텍스트 사이에서의 학습, 그러니까 이런 intra-domain 사이에서의 학습이 이미지와 텍스트 사이에서의 학습인 이런 interdomain 사이에서의 학습보다 더 쉽기 때문에 어떤 도메인 사이에서 학습하냐에 따라서 이런 학습의 난이도 차이가 존재할 것이고, 그리고 이 난이도를 고려해서 loss를 정의를 하는 게 조금 더 성능 최적화에 도움이 될 것이라는 주장인데요. 이거는 이제 MP-NCE loss의 수식을 가지고 왔는데요. 우선 notation부터 살펴보면 ZI는 i번째 embedding을 뜻하고 P는 positive 그리고 N은 negative의 약자입니다. 그래서 대문자 P는 이제 positive pair의 집합체를 뜻하고 대문자 N은 negative pair의 집합체를 뜻합니다. 또한 이제 loss에서 보이시는 여기 S는 Z와 ZP 사이의 similarity, 그러니까 그 유사도를 측정한 값입니다. 그럼 이제 loss란 좀 간단하게 뭔가 요약을 드리면 저희가 줄여야 하는 값이고 이제 수식에 마이너스 부호가 붙어 있으니까 로그 D의 값을 증가시키는 방향으로 학습을 하는 게 목표가 되겠는데요. 그래서 간단하게 생각을 하면 이제 SI, P, 즉 i번째 embedding과 이 embedding과 positive pair인 p번째 embedding 사이의 유사도가 높아지도록 학습을 하게끔 한다라는 측면에서는 굉장히 좀 general한 의도를 가진 loss를 갖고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좀 생소하게 보이는 게 이 WD notation일 텐데요. 이 WD는 Domain Specific Balancing Hyperparameter라고 해요.
그래서 이 WD는 inter-domain의 학습과 intra-domain의 학습을 공정하게 다루기 위해서 도입한 파라미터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도메인에 따라서 좀 치우쳐지는 게 아니고 조금 더 평등하게 고려하겠다라는 차원에서 가지고 온 hyper parameter인데요. 그래서 아까 전에 보여드렸던 이 왼쪽 하단에 이 알록달록한 그림을 보시면요. 우선 WA는 Weakly Augmented의 약자이고 SA는 Strongly Augmented의 약자로 어떻게 이미지가 augmentation이 되었는지를 설명을 해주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총 16가지의 embedding pair의 경우의 수를 나타난 걸 보실 수가 있는데요. 그러면 이렇게 주황색 부분이 이미지와 이미지 간에서 구할 수 있는 모든 similarity의 경우의 수로 총 9가지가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보라색은 이제 이미지와 텍스트 pair 사이에서 구할 수 있는 경우의 수로 총 6가지가 있겠죠. 그리고 텍스트는 augmentation을 거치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한 가지의 경우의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어떤 종류의 경우의 수가 많다는 이유만으로 학습에 영향을 최대한 미치지 않게끔 이미지와 이미지 pair라면은 WD 값을 9분의 1, 그리고 이미지와 텍스트 pair라면은 이제 이 WD 값을 6분의 1, 그리고 텍스트와 텍스트 사이라면은 WD 값을 1이 되도록 이제 지정해 주었습니다. 그래서 loss를 할 때 이제 마지막에 다 더해지니까 9분의 1이 뭐 곱해지고 6분의 1이 곱해지고 이런 식으로 하면서 조금 더 balancing 할 수 있게 만들어 주었다고 해요. 다음은 이 논문에서 마지막으로 소개한 Domain Dependent Similarity Measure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듯 이제 loss 때와의 motivation과 유사하게 intra-domain인지 혹은 inter-domain인지에 따라서 similarity도 다르게 계산을 해야 한다는 것인데요. 이유는 같은 도메인 pair이 서로 다른 그 도메인 pair보다 더 유사할 것이라는 데에서 출발했습니다. 사실 이게 이미지와 이미지 간의 similarity가 뭔가 이미지와 텍스트 간의 similarity보다 좀 더 높지 않을까? 이유는 같은 도메인이기 때문에 약간 이런 assumption에서 출발했다고 논문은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보통 contrastive learning에서 자주 쓰이는 similarity measure는 cosine similarity입니다. 그리고 이 논문에서 제안한 이 domain dependent similarity score 수식을 보시면은 가운데 이제 ZI와 ZI embedding하고 ZJ embedding 사이의 similarity를 이 cosine similarity 수식으로 계산하시면 우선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서 좀 새롭게 추가된 hyper parameter는 temperature라는 이 TD라고 notation된 이 값하고 그리고 offset을 뜻하는 이 BD 값입니다. 이 temperature TD 값부터 우선 설명을 드리면 cosine similarity를 구할 때 값의 range가 마이너스 1에서 1로 이렇게 좀 한정된 범위에서 정해져 있기 때문에 이 temperature 값을 보통은 이제 1보다 작은 값으로 해서 그럼 이 1보다 작은 값이 분모에 들어가게 되니까 최종적으로 cosine similarity의 range를 확장을 시키는 역할로 temperature를 도입을 했고요. Offset의 경우에는 이제 contrastive learning에서 positive pair인지 negative pair인지를 이제 유사도에 따라서 결정을 해서 계속 positive pair면은 similarity를 높이는 쪽으로 그리고 negative pair면은 similarity를 낮추는 쪽으로 학습을 하게 되는데 이때 이제 이 offset이 어떤 임계값처럼 활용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 similarity ZI와 ZJ embedding의 similarity가 이 offset보다 높다면은 positive pair라고 칭하는 거고 만약에 낮다면은 negative pair라고 이렇게 분류를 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앞서 말씀드렸듯이 loss에서 도메인 간, 그러니까 inter domain인지 아니면 도메인 내 intra domain인지의 characteristic을 반영하기 위해서 소개되었던 WD와는 달리 이 두 hyperparameters, 그러니까 이 temperature와 offset은 모델이 배우게끔 직접 학습을 하는데요. 이제 도메인 관련해서 나올 수 있는 경우의 수가 3개, 그러니까 이미지와 이미지, 아니면 이미지와 텍스트, 아니면 텍스트, 텍스트 이렇게 세 가지이기 때문에 hyperparameter도 각각 3개의 값을 갖게 됩니다. 즉 같은 도메인 상의 positive pair를 찾는 게 서로 다른 도메인 간의 positive pair보다 찾기 쉬울 것이기 때문에 이렇게 도메인이 같은지 혹은 서로 다른 도메인에서 출발했는지에 따라서 hyperparameter 값을 다르게 부여하도록 직접 학습하도록 도입을 했습니다. 그럼 이제 experiment로 넘어가겠습니다. 이 experiment의 테이블 1 부분을 보시면 다른 baseline에 비해서 UniCLIP의 zero-shot classification 성능하고 또 linear probing이 대체로 더 좋은 성능을 보였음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테이블 2에서도 이제 확인하실 수 있다시피 전체 네트워크에 이제 gradient가 업데이트 되게끔 하는 이 fine tuning 실험을 했을 때에도 UniCLIP이 가장 좋은 정확도를 보였다고 이제 논문에서 발표를 해주고 있습니다. 다음은 이제 ablation study 관련한 부분인데요. Projection head에 augmentation 관련한 정보를 주는 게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해서 실험을 했고 또 이 부분에 대해 이제 논문에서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데요. 실험한 projection head의 모든 경우에서 projection head의 augmentation 정보를 알려주는 것이 더 좋은 정확도를 보였다고 하고요. 그리고 projection head의 아키텍처 같은 경우에는 MLP는 굉장한 overfitting을 보였고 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세 개의 residual blocks로 이 projection head를 구성하는 것이 성능 차원에서는 가장 좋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미지 projection head는 세 개의 residual block으로 구성을 한 다음에 augmentation block에서 나오는 어떤 augmentation에 관련된 정보를 받을 수 있도록 훈련을 최종적으로 시켰다고 합니다.
또한 어떤 augmentation을 도입하는 게 가장 효과적인지에 대해서도 실험을 해보았는데요. 강한 augmentation만을 도입을 했을 때에는 이미지가 원본에 비해서 이제 크게 바뀔 확률이 높기 때문에 그러면은 이렇게 이미지가 엄청 크게 바뀌게 되면 원래 텍스트와도 이제 misalignment가 일어날 가능성이 더 높아져서 strongly augmented 이미지만으로는 훈련하는 거는 조금 한계가 있었다고 하고요. 그래서 이제 weakly augmented 이미지를 추가하여서 이 두 가지의 strongly augmented 이미지와 함께 학습하는 것이 가장 도움이 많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제 결론입니다. 이제 visual language pre-training을 하나의 통일된 space의 mapping을 UniCLIP으로서 하게 되었고요. 이 발표에서 모든 실험을 말씀드리기엔 조금 무리가 있었지만 논문상에서는 좀 다양한 vision language multimodal dataset에 대해서 이제 실험을 하면서 UniCLIP이 우수한 성능을 보인 것을 밝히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future work로는 조금 더 다양한 multimodal dataset으로 확장시키는 것이 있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